안녕하세요. 럭셀내과 원장 김홍승입니다. 면역 교란을 어떻게 조절할 것이고 정상화시키는가, 이것이 저희 럭셀내과의 치료 목표가 되겠습니다. 첫째, 면역 조절을 일으키는 혈소판을 보존 활성화하여 이상 교란된 면역 체계를 정상화시키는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보는 바와 같이 혈소판은 면역 조절을 하는 주요한 세포가 되고 면역계와 장기간의 다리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혈소판을 활성, 보존하여 다시 재투여하였을 경우 교란된 면역체가 정상화돼서 췌도세포의 파괴가 감소하고 인슐린의 분비가 정상화되어 당뇨병에서 호전되게 됩니다. 그렇다면 혈소판이 어떻게 교란된 면역체계를 정상화시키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혈소판이 생체 내에서 활성화된 후에 혈소판 내 여러가지 성장인자들이 풍부하게 합성되게 됩니다. 이러한 성장인자들은 다시 조직 내에 있는 수지상세포 macrophage를 활성화시켜 이러한 macrophage 수지상세포는 T세포, B세포, 중성구의 기능을 정상화 활성화시키게 됩니다. 또한 이러한 혈소판은 성장인자를 통하여 새로운 혈관을 만들고 조직 내 줄기세포를 활성화시켜 파괴된 조직을 정상화시키고 재생시키며 교란된 면역체계를 정상화시키게 됩니다. 가장 문제점은 생체 내에서 여러 가지 이유에서 혈소판의 기능이 떨어져 있을 경우 혈소판을 분리하여 보존 활성 후에 다시 혈소판을 투여할 경우 교란된 면역체계를 정상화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러한 혈소판의 작용에 의해서 교란된 면역체계가 정상화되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당뇨병에 의해서 교란된 혹은 당뇨병을 일으키는 원인이 되는 교란된 면역체계를 정상화하여 혈당을 정상화시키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올해 47살 된 권석태라고 합니다. 제가 그 당뇨 확정 진단을 받은 거는 한 2년 전쯤에 그 건강검진으로 하다 보니까 공복시 혈당이 한 180 정도 이렇게 나와가지고 당뇨 뭐 재검을 이렇게 받았는데 확진 판정을 받아가지고 지금까지 아침 저녁에 자누메트 500mg짜리 아침 저녁에 하나씩 이렇게 복용을 하고 있었던 상태에 지금 럭셀 클리닉을 소개를 받아서 지금 그 당뇨 관련해서 지금 치료를 받고 있고요. 지금 한 2주 정도 치료를 받고 있는 상태에서 지금은 자누메트라는 그런 당뇨 인슐린 그 나오는 그 처방약을 먹지 않으면서도 지금 현재로서는 지금 한 공복시 아침 혈당이 아침 일어나 재보면 한 130 정도 이렇게 나오고 있는 상태라 처음에 한 180 정도 이렇게 나왔을 때에 비해서는 많이 혈당 수치가 많이 떨어진 상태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한 2주 지금 정도 치료를 한 상태고 향후 일주일 정도 더 치료를 하게 되면 조금 혈당은 한 120 미만으로 떨어진다고 원장님이 말씀을 하시기 때문에 그걸 기대로 하고 지금 목표로 지금 뭐 식이요법도 뭐 평상시에 하던 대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뭐 원장님이 항상 말씀하시는 그 임상적 관해 상태까지 마련이 그 수치가 떨어지게 되면 그 다음부터는 제가 해야 될 역량이 더 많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원장님 처방에 따라서 그런 면역 치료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충실히 더 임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GMS의 여환주라고 합니다. 제 고객들이 글로벌하게 여러 나라에 많이 있는데, 제 지인 중에 베트남 나짱에 있는 그 종합병원 부원장님이 한 분 계십니다. 그분이 그 B형 간염에서 간경화로 이제 병세가 악화가 돼서 본인이 이제 거의 뭐 삶을 포기하다시피, 이제 본인이 의사니까 이게 얼마나 어려운 병이고 불치병인 줄 아니까 이제 본인이 뭐 그냥 좀 자포자기한 상태에서 저한테 그 병에 대한 치료를 한국에서 할 수 있는지를 의뢰를 해왔습니다. 처음에는 간이식을 생각을 했었는데, 이식을 하면 여러 가지 후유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본인이 너무 잘하니까 이식은 안 하고 싶다라고 본인 스스로 말씀을 하셨고, 그러던 중 방법이 이제 그 우리 럭셀의 그 면역 치료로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 해서 그분이 한국에 오신 게 지금부터 한 7개월, 8개월 전에 그 한국으로 오셨습니다. 오셔가지고 검사를 하고 이제 총 12회를 치료를 계획을 하고 이제 계약을 하고 돌아가셨죠. 돌아가셔가지고 매주, 그러니까 주 2회, 2회, 2주에 한 번씩 한국에 들어오는 걸로 해서 거의 한 6개월 동안을 날짜 한번 어기지 않고 본인이 지속적으로 열심히 한국에서 치료를 받았습니다. 이제 그 면역 치료를 받고 한 6번 정도 지났을 때 본인이 이제 종합병원 의사니까 피 검사를 통해서 자기가 얼마 정도 호전이 된다는 걸 스스로 알고 뭐 이미 뭐 이 치료가 굉장히 효용이 있다, 아주 좋다라는 걸 본인 스스로 깨닫고 한 번도 저거 한 거 없이 그냥 그대로 들어와서 12번을 다 치료를 받았습니다. 결과 거의 뭐 지금 완치 상태에 있는 상태고 지금 본인은 굉장히 만족하고 행복하게 지금 삶을 잘 살고 있는데, 럭셀 치료가 우리가 생각했듯이 이론적으로 아, 그럴 수도 있다라고 생각은 되지만 실제로 그걸 본 옆에서 경험하고 나서 굉장히 이게 대단한 치료고 좋은 어떤 치료 방법이라는 것을 알고 앞으로도 제 주변에 여러 사람들한테 이거 굉장히 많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저는 강남구청에서 보건행정과장을 역임했던 강현섭입니다. 현재는 청소행정과장을 맡고 있는데요. 제가 럭셀 한의원하고 럭셀 내과의원을 이용하면서 많은 도움을 받았습니다. 저는 크레아틴 수치가 1.8 정도까지 올라가는 만성 신장병 3기 환자입니다. 근데 여기 와서 항노화 면역 치료를 받다 보니까 이 혈소판 관련해서 치료를 받았는데 굉장히 호전된 것을 제가 느낄 수 있습니다. 어떻게 호전됐냐 하면요, 운전하면서도 거의 피로해갖고 껌뻑껌뻑 졸 정도로 그렇게 피곤했었고, 밤새도록 자도 아침이 되면 하품이 나오는 그런 상태였는데, 지금은 그 혈소판 치료를 받고 나서 상당히 몸이 날아갈 듯 개운한 상태로 지금 사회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와 같은 의료 혜택을 럭셀에서 받기를 희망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치과대학 졸업한 존 샤기년입니다. 지금은 현재는 메디오루스 회사 운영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행사에서는 현재 있는 럭셀 의원으로 환자들은 몇 명 보냈습니다. 그 환자 중에서는 케이스는 소개하면은 하나 환자는 arthritis 있는 환자 있었는데요. 그 환자는 관절염 때문에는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얼굴도 굉장히 할머니이셨는데 얼굴이는 조금 나이가 들게 보였었어요. 근데 지금은 치료받은 후에는 한 15년 정도 젊어지고, 그리고 그 전에는 걸어가는 거는 50m밖에 못 걸어가고 1층 올라갈 때도 많이 고생했는데요. <clears throat> 치료는 한 2, 3개월 정도 받은 후에 지금은 4층까지는 문제없이 올라가고 잘 살고 계십니다. 두 번째 케이스는 소개하고 싶은 거는 우리 환자는 카자흐스탄에서는 오시는 분인데 그분은 그 C간염으로는 간이는 굉장히 나빠졌어요. 거기다가 결핵도 있었어요. 결핵 치료하기 위해서는 항생제를 맞게 됐어요. 그런데 항생제는 못 맞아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그 후에는 여기서는 치료는 1년 동안은 받았습니다. 치료받으면서 항생제도 맞고 결핵은 완치됐고, 그리고 간이 상태는 나빠지지 않았고 굉장히 좋은 상태로 치료는 마무리됐습니다. 다른 환자들도 있었던 환자 중에서 모든 환자들이 치료, 럭쎌 의원에서는 치료받으면서 굉장히 좋은 상태로 치료 마무리됐습니다.